예, 오늘은 내 영혼의 풍랑을 잠잠케 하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한번 따라해 보세요. 내 영혼의 풍랑을 잠잠케 하라. 내 영혼의 풍랑을 잠잠케 하라. 제가 가르친 한 청년이 있었는데요. 그 청년이 최근에 제게 전화를 했습니다. 취업에 성공했다는 거예요. 원하던 기업이었고 원하던 직종이었습니다. 온 가족이 기뻐했어요. 그런데 회사에 들어가자마자 난관을 만났습니다. 자기 위에 과장님이 있는데 이유도 없이 자기를 싫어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별 의미도 없어 보이는 일을 막 시키고, 좀 뭐라 그럴까요? 요즘 세대 말로 디스한다고 할까요? 좀 정신적으로 좀 괴롭히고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는 직장생활 처음 시작하면 이런 일이 있는가 보다 하고 받아들이려고 했는데 시간이 갈수록 괴롭힘의 강도는 점점 더 세져갔습니다. 얼마나 힘들었는지 정신과 상담도 받을 정도였다고 했어요. 지금은 어렵게 취업에 성공한 이 직장을 그만둬야 할지 아니면 좀 더 인내해야 할지를 놓고 기도하면서 저의 조언을 듣기 위하여 전화를 했다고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좋은 일이 일어났죠. 그런데 좋은 일 뒤에 안 좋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런 일이 우리 인생 가운데 종종 일어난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도 그런 내용이죠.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광야에서 천국잔치가 열어졌죠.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했습니다. 그리고 엄청난 영적 부흥이 일어났어요. 그런데 그날 밤에 제자들이 갈릴리 바다에서 풍랑을 만났다는 거예요. 이제 성령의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교회에 오는 것이 너무나 행복해요. 예배가 너무너무 좋아요. 말씀이 너무너무 달콤합니다. 교회를 섬기는 것이 즐겁고요. 기도하는 것이 행복합니다. 신앙이 쑥쑥 자라고 있어요. 불신자였던 남편도 교회에 등록하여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자녀들의 신앙이 다 회복이 됐어요. 얼마나 좋은 일이에요. 그런데 바로 그 순간에 어떤 누군가가 나의 신앙을 비하합니다. 시험거리가 생깁니다. 아픔이 생기죠. 그리고 마음에 영혼의 풍랑이 일어납니다.
교회를 떠나야 되는 것인가? 믿음을 버려야 되는 것인가? 고민이 생깁니다. 사람이 너무너무 미워지는 거예요. 분노가 내 영혼을 사로잡습니다. 잠이 오지 않아요. 너무너무 억울해요. 내 영혼에 풍랑이 일어납니다. 오병이어의 승리 뒤에 풍랑이 일어났습니다. 잘하고 있는데, 뜨거워지고 있는데, 잘 되고 있는데 풍랑이 일어납니다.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다는 것 여러분 아셔야 합니다. 그러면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일까요? 그냥 포기할까요? 그러면 마귀가 승리하게 되는 것이죠. 도망갈까요? 그러면 도망간 그곳에서 또 다른 풍랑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내 영혼의 풍랑이 불어올 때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일까요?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에게 놀라운 영적 지혜를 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의 은혜는 흔들리지 않음을 믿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세요. 하나님의 은혜는 흔들리지 않는다. 19절 말씀을 보세요. 재밌는 말씀이 있죠? 함께 볼까요? 시작. 제자들이 노를 저어.
제자들이 노를 저어 10여리쯤 가다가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 배에 가까이 오심을 보고 두려워하거늘.
아멘. 풍랑이 일었습니다. 제자들이 두려워했죠. 배가 침몰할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예수님께서 바다 위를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셨다는 거예요. 여기에는 우리에게 놀라운 영적인 진리를 하나 던져주고 있죠. 그것이 뭡니까? 예수님은 세상의 파도에, 마귀가 만들어낸 풍랑에 절대로 흔들리지 않는 분이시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싶으신 것입니다. 우리 마음에 풍랑이 일어날 때가 있죠. 사람의 말에 흔들릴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나를 붙잡고 계시는 하나님의 은혜는 사람의 말에 흔들리지도 아니하고 환경에 흔들리지도 아니하고 견고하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 영혼의 풍랑이 일어나고 내 영혼의 시험거리의 풍랑이 일어날 때 사람의 환경이나 사람의 말이나 내 주변의 환경이나 또 내 자신의 처지를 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집중해야 될 것은 뭐냐면 그 풍랑 중에도 나를 여전히 붙잡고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무엇인지를 보고 그것에 집중하고 그것을 믿고 견고히 믿음 가운데 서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 영혼의 풍랑이 잔잔해지고 오병이어의 축복이 지속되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미국 오클라호마주의 브로드릭이라고 하는 목사님이 가이드 포스트에 이런 간증을 올리셨습니다. 어려서부터 엄마 손을 잡고 교회에 다녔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 목사님의 설교의 주된 주제는 뭐였냐면 죄였습니다. 죄. 죄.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이었습니다. 매주 그 설교를 들었습니다. 그러자 브로드릭 목사님의 마음에는 무서운 하나님에 대한 개념이 자리 잡게 되었어요. 그러다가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미 해병대에 입대하게 되었습니다. 아프가니스탄 전쟁에도 참여했습니다. 군인들과 함께 생활하면서 완전히 세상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완전히 세상 사람처럼 살았고 타락한 인생을 살게 되었습니다. 신앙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는 사람처럼 살게 된 거예요. 그런데 마음 한편에 이런 생각이 자꾸 들었다는 것입니다. 난 이제 끝났어. 내가 무슨 그리스도이냐? 나 같은 사람을 하나님이 사랑하시겠어? 죄는 반드시 대가가 따른다고 했는데 언젠간 나에게 저주가 임하겠군. 점점점 자신의 삶이 망가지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그러다가 아내하고도 이혼하게 되었어요. 고향으로 돌아왔습니다. 다시 교회에 출석했습니다. 교회에 출석한 이유는 믿음이 있어서 출석한 것이 아니고 그냥 예배당 의자에 앉아있으면 마음이 편안한 거예요. 그 평안함 때문에 교회에 출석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교회에 출석했지만 여전히 마음속에 있는 풍랑은 잔잔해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저주하시고 나를 심판하실 거야. 나 같은 놈이 무슨 자격이 있어? 난 안 돼. 그런 생각이 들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한편으로 이런 생각도 들었다고 해요. 정말 하나님은 그런 분이실까? 정말 하나님은 그런 분이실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 성경에는 과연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라고 설명하고 있을까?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신학대학교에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신학교에 들어가서 공부하면서 점점 신앙이 자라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 생각보다 훨씬 크다는 것을 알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넘어져도 다시 시작할 힘을 주시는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대해서 배우게 되었습니다. 마음이 뜨거워졌습니다. 신앙이 성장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문제가 생겼어요. 신학교 교수님이 수업 시간에 학생들 다 있는데 이렇게 말을 하더라는 거예요. 브로드릭, 자네 말이야, 내가 들어보니까 이혼했다며. 다른 학생 다 있는데요.
자네는 절대로 교회 사역하면 안 돼. 이혼한 사람이 어떻게 교회 사역해? 안 돼. 그냥 여기서 공부하는 것으로 만족해. 자네는 안 돼. 그렇게 말을 하더라는 거예요. 그 말을 듣자 마음에, 영혼에 큰 풍랑이 찾아왔습니다. 너무너무 고통스러웠습니다. 분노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그리고 수치감도 경험했습니다. 좌절감이 찾아왔어요. 나는 안 되는구나. 그러던 중에 도서관에서 우연히 C.S. 루이스의 책을 읽게 되었습니다. C.S. 루이스, 아주 유명한 기독교 작가잖아요. 나니아 연대기 아시죠? 그것도 기록하고, 또 스크루테이프의 편지, 그리고 영국 사람들이 웬만한 영국 사람 다 읽어봤다고 하는 마녀, 사자 마녀, 그리고 옷장이라는 책, 그리고 순수한 기독교, 이런 유명한 명작을 남긴 기독교 작가이지 않습니까? 이분의 책을 읽는데 놀라운 것을 발견했어요. 이분이 자기하고 똑같은 고민과 똑같은 상황을 경험했다는 것을 알게 된 거예요. C.S. 루이스도 군인이었습니다. 그래서 1차 세계대전에 참전했어요. 전쟁의 참상을 두 눈으로 그 현장에서 똑똑히 목격했습니다. 죄책감을 경험했습니다. 하나님이 두려웠습니다. C.S. 루이스는 평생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하나님의 사랑은 무엇인가? 하나님의 용서는 무엇인가에 관심을 두고 고민하면서 글을 쓰기 시작했는데 그것이 바로 C.S. 루이스의 작품이었던 거예요. 브로드릭 목사님은 바로 자기하고 똑같은 경험을 가진 C.S. 루이스의 책을 읽으면서 조금씩 조금씩 변화되는 자기 자신을 발견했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한 구절을 읽는 순간 엄청난 은혜를 경험합니다. 책에는 이렇게 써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아무리 진노하신다고 하여도 그 속에 들어있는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가 인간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사랑과 용서보다 훨씬 크시다. 할렐루야. 인간이 아무리 사랑이 많고 아무리 용서가 풍성하다고 해도 하나님의 사랑의 발가락도 쫓아가지 못한다는 것이죠. 심지어 하나님이 분노하시고 하나님이 엄격하게 보이셔도 그 속에 들어있는 하나님의 용서와 자비와 사랑은 저 하늘, 저 우주보다 광대하고 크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C.S. 루이스가 발견한 하나님의 사랑이었다는 거예요.
그 말씀을 읽자 내 영혼 속에 찾아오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경험합니다. 그리고 마음속에 있는 풍랑이 잔잔해지는 것을 체험하게 되었어요. 졸업 후 용기를 내서 목사 안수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자기와 똑같이 죄의 문제로 고민하고 있는 교도소 재소자들을 찾아가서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들이 눈물을 흘리며 세례를 받았습니다. 엄청난 역사가 일어났어요. 지금도 그 사역을 하고 있는데요, 정말 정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을 목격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영혼의 풍랑이 일어나도 예수님은 그 풍랑 위를 걸어서 오시는 분이십니다. 나를 붙잡고 계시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과 사랑은 절대로 인간이 만들어낸 풍랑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런 풍랑은 다 지나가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전진하셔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생각이 풍랑에 끌려가지 않게 하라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세요. 생각이 풍랑에 끌려가지 않게 하라. 우리 19절 말씀을 볼까요? 19절. 우리 앞에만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앞에만. 제자들이 노를 저어 10여리쯤 가다가 풍랑을 만났죠. 그러자 어떻게 되었습니까? 열심히 노를 저었지만 목적지로 가지 못하고 풍랑에 끌려 5에서 6km 정도 그냥 정처 없이 끌려다니게 되었다는 거예요. 우리 영혼 안에 일어나는 풍랑은 우리의 생각을 끌고 가는 힘이 있습니다. 우리의 생각을 끌고 가요. 사람들이 나를 미워해. 나 이제 끝났어. 아무리 해도 안 돼. 다 포기하고 싶어. 다 때려치고 싶어. 난 버림받은 거야. 다 포기하자. 왜 자꾸 이런 일이 나한테 일어나는 거지? 내 인생은 원래 이런 건가? 난 너무 우울해. 아, 난 못해. 난 무능해. 난 재능이 없어. 다 포기하고 싶다. 풍랑은요, 우리의 생각을 끌고 갑니다. 강력한 힘이 있어요. 열심히 노를 젓지만 이겨내지 못합니다. 풍랑은 우리의 생각을 끌고 갑니다. 절망의 깊음으로 끌고 갑니다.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21절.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 것은 영적인 의미를 깨달으라고 기록하신 거예요. 21절 다 같이 시작.
이에 기뻐서 배로 영접하니 배는 곧 그들이 가려던 땅에 이르렀더라.
할렐루야. 부정적인 생각에 끌려간 것이 아니라 기쁨으로 예수님을 내 영혼의 배에 모셔드리는 것입니다. 그러자 어떻게 됐다는 거예요? 목적지에 도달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풍랑이 일어날 때 내 생각이 풍랑에 끌려가지 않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내 생각을 거기에 집중시키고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시키고 하나님의 말씀이 내 생각을 끌어가도록 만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다윗이 골리앗과 싸울 때에 그런 일이 벌어졌죠. 다윗과 골리앗과 싸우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다윗이 뭐라고 하죠? 부정적인 말로 다윗의 영혼의 풍랑을 일으키려고 비아냥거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을 하죠. 네가 믿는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네가 의지하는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네가 섬기는 하나님이 너를 구원해 줄 수 있다고 생각하느냐? 천만의 말씀. 네가 철이 없구나. 감히 나한테 덤벼? 나한테 덤빈 모든 사람들이 다 죽어서 지금 독수리의 밥이 되고 있다. 너도 내가 그렇게 찢어 죽일 것이다. 와라! 덤벼봐라! 그러면서 다윗을 겁주고 협박하고 조롱했습니다. 여러분, 마귀는요, 사람의 말로 우리의 영혼을 무너뜨리려는 전략을 가지고 있다는 걸 여러분 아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자 다윗이 뭐라고 하죠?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하나님이 너를 심판하시고 블레셋 군대를 심판하셔서 하나님이 우리 이스라엘과 함께 하심을 보여주실 것이다. 그리고 하나님의 구원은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알게 될 것이다. 하나님이 너를 나에게 넘겨줄 것이다. 네가 와라. 그렇게 외쳤다는 거예요. 뭐라고요? 네가 와라. 따라해 보세요. 네가 와라. 끌려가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끌려가지 말고 선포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풍랑에 여러분의 생각에 끌려가지 않도록 만드셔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에 예수님이 주인으로 임재하시기를 항상 간구해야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시 시작할 힘을 주는 십자가, 회개하면 받아주시는 십자가, 언제든지 우리를 안아주시는 십자가, 우리에게 능력을 공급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 거기에 내 생각을 맞춰야지 풍랑에 끌려가면 어디로 가는지 모르는 거예요. 너는 칼과 단창으로 내게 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할렐루야. 그렇게 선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풍랑이 여러분의 생각을 끌고 가도록 내버려 두지 마세요. 영적 전쟁해야 되는 것입니다. 싸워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의 생각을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하셔서 승리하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 내 인생의 목적지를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세요. 내 인생의 목적지를 잊지 말라.
21절 말씀을 보세요. 21절 같이 시작.
이에 기뻐서 배로 영접하니 배는 곧 그들이 가려던 땅에 이르렀더라.
제자들이 가려던 땅이 있었죠? 목적지가 분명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각 사람에게, 여러분 각 사람에게 분명한 목적들을 갖고 계십니다. 그런 목적이 있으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을 부르시고 하나님 자녀로 삼아 주신 거예요. 분명한 목적이 있어요. 여러분을 믿음의 거장으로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비록 이 땅에서 아픔을 경험하기는 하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드시 승리자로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집안을 믿음의 명문가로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인생이 축복의 통로가 되도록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분명한 목적이 있어요. 그런데 마귀는 내 영혼의 풍랑을 일으켜서 그 목적을 잃어버리게 만들죠. 그 목적지를 보지 못하게 만들죠. 그 목적지에 가지 못하게 만듭니다. 두려워하게 만들죠. 낙심하게 만듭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배 안으로 영접하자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그 목적지에 도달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여기에 중요한 영적인 원리가 하나 있죠. 그것이 뭡니까? 이거죠. 내가 포기만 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나를 이끌고 반드시 목적지에 가게 만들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이게 중요해요. 내가 포기만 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내 인생을 목적지까지 인도해 주신다는 거예요. 왜 사람들이 망하는 줄 알아요? 자기가 스스로 포기해서 망하는 거예요. 내가 포기만 하지 않으면 되는 거예요. 내가 포기만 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이끌어 주시는 것입니다. 예전에 사역했던 교회 장로님 아들이 의사였어요. 정말 믿음이 좋은 청년 의사였습니다. 제가 만나본 청년 중에서도 깜짝 놀랄 만큼 신앙이 좋은 청년이었습니다. 교회에서 칭찬이 자자했죠. 하루는 제가 장로님에게 좀 물었습니다. 저희 아들도 의사 만들고 싶어서. 장로님, 그 아들 집사가 의대 가서 의사가 되었고 참 신앙도 좋은데 어떻게 교육하셨어요? 그러자 장로님이 이렇게 고백하시는 거예요. 중학교 때는 성적이 썩 좋지 않았다고 합니다. 어느 날 아들을 놓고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특별한 마음을 주셨다는 거예요. 아들에게 목표의식을 심어주자. 그래서 아들하고 상담을 했답니다. 네가 정말 되고 싶은 게 뭐냐? 너의 비전은 뭐냐? 그러자 아들이 의사요 그러더라는 거예요.
보통 아버지 같으면 웃기고 있네. 네 성적으로 세상이 얼마나 힘든데 그런 철딱서니 없는 아빠는 공부할 때 단칸방에서 공부해서 여기까지 왔는데 너가 고민할 게 뭐냐. 먹을 거 다 해주고 입을 거 다 해주고 공부방도 있는데 그따위밖에 못해. 그럴 텐데, 그죠? 이 장로님은 아 그래? 알았어. 그런 다음에 아들을 위해서 의사 가운을 만들었답니다. 그리고 거기다 내과 이렇게 쓰고 거기에 아들 이름을 쓴 거예요. 의사 땡 정땡땡 이렇게 쓴 거죠. 그리고 의사 가운을 방 안에 걸어두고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아들을 부를 때마다 닥터정, 닥터정 그렇게 불렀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들이 하지 말라고, 너무 이상하다고 막 그러더라는 거예요. 그래도 굳굳하게 아니야, 닥터정, 넌 이제 의사 될 거야, 닥터정. <laughs> 그랬더니 이제 아들 어느 날 봤더니 아들이 의사 가운도 막 입어보고, 예? 그러더라는 거죠. 그러면서 공부를 시작하더래요. 고등학교 때 1학년 때 그렇게 썩 좋지 않았는데 2학년, 3학년 하면서 전교 1, 2등을 하기 시작합니다. 공부하면서 떨어질 때도 있잖아요. 낙심이 되잖아요. 왜냐하면 상위권으로 갈수록 치열하거든요. 너무너무 치열하거든요. 낙심되잖아요. 애가 풀이 죽어 있어요. 그럼 장로님하고 권사님이 아들의 손을 붙들고, 아들아, 엄마 아빠가 기도하고 있잖아. 그리고 하나님이 정말 너를 의사로 만들기 원하시면 그 길을 어떻게든 열어주시는 거야. 네가 포기만 하지 않으면 되는 거야. 기도하자. 그러면 격려해 줬어요. 그러니까 아들이 의사 가운 보고 공부하고 의사 가운 보고 기도하더래요. 경희대 의대에 합격했습니다. 그리고 정말 내과 의사가 됐어요. 지금도 연락해보니까 1년에 한 번씩 의료 단기 선교를 간다고 하더라고요. 하나님은 목적을 바라보고 풍랑과 싸우는 자를 귀하게 여겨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반드시 그 길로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바로 우리의 믿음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삶에 풍랑이 일어났습니까? 여러분 영혼에 풍랑이 일어났어요? 비록 그럴지라도 낙심하거나 뒤로 물러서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 한 반드시 그 목적지로 가게 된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흔들림이 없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이 풍랑에 끌려가지 않도록 하십시오. 그리고 목적지를 바라보고 중도에 포기하지 말고 믿음으로 전진하십시오. 그래서 오늘 제자들같이 승리하시고 목적지에 도착하시는 복된 인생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